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미국 증시는요, 이 티에스엠씨라든지 다 그리고 또 애플 이렇게요. 급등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신고가 근처까지 올려놨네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오늘만큼 좀 시원한 상승장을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여러분들 포바이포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될 정보 좀 받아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포바이포의 주가의 흐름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있었던 흐름이 자 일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크게 한번 상승했었고, 잠시 좀 쉬어가는가 싶더니 바로 다시 한번 위로 올리면서 어제도 아래꼬리 달린 장대양봉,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래꼬리 달린 장대양봉으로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했을 때 구 점 구육 퍼센트나 크게 상승하는 가운데 장 마감을 했는데요. 오히려 또 시간외 상한가 기록하면서 플러스 일 점 일일 퍼센트 최종으로 자 만 오천오백이십 원 찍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 포바이포의 주가 흐름이 최근에 심상치가 않다 보니까 다음 주 월요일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궁금해 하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 종목은요, 바로 에이아이 관련주로서 특히나 콘텐츠 에이아이 솔루션 기업이거든요. 이번에 에이아이가 정말로 독보적으로 강타한 바로 씨이에스 이공이사, 여기에서 자, K스타트업이 날개를 달았죠. 특히나 이 딥러닝 에이아이 기반 화질 개선 솔루션 픽셀이죠. 그리고 콘텐츠 and 엔터테인먼트, 디지털 imaging, 이런 사진 부분에서도 씨이에스 이공이사 혁신상 바로 수상한 게 바로 누구다? 이 포바이포라는 겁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이 에이아이 화질 관련해서도 결과물의 퀄리티가 매우 높다고 지금 호평 일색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는요, 뭐 미국 기본적으로 포함해서 글로벌 미디어 서비스, 또 콘텐츠 제작 분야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잠재력도 매우 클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거죠. 특히나 최근 들어서 크게 오르고 있고 고점도 찍은 마당이에요. 다시 한번 만 오천 원 선 돌파하면서 더 크게 치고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엔터 관련주 중에선 여러분들 이 포바이포 종목이 전 거래일 대비했을 때 이렇게 크게 상승한 것은 주가 상승률 지금 현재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다. 탄력적으로요. 이제 시총도 얼마요? 천칠백억대에 불과하고 한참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로 무한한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뭐다? 이 포바이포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특히 차트는 박스권 탈출하면서 계속 오름세를 보여왔거든요.
전 다음 주 그래서 당연히 또 지금 상한가 가는 모양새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당장에 여러분 지금 오르고 내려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 올라가는 차트니까요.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또 상승하면서 오늘 고점 찍은 자리에서 앞으로 포바이포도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가지 계약 관련건, 뭐 수주, 이슈, 모멘텀, 상승 재료까지 다 나와줄 텐데요. 근데 이렇게 제가 여러분 보시기 편하시라고 하나로 모아놨습니다. 압축 파일로요. 여기도 긴급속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아니 여지껏 이 정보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 왜요? 앞으로 매수가와 더불어서 매도가 문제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대신 여러분 현재 내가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뭐 물타기를 했는지, 또 평단가는 얼마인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한 분 한 분 맞춰서 이 피드백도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난 여지껏 그래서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판단해서 하신 분들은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한 근거가 있는 자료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을 또 극대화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포바이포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포바라고 남겨주세요. 포바이포의 포바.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이제 본격적 주가는요 다 치고 올라가는데 그냥 올리지는 않아요. 구간 구간에서 세력들에 의해서 흔들면서 할 때 충분히 여러분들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예, 선택과 뭐예요? 집중입니다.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다 개개인마다 뭐가 다르냐면 이 수익률이 달라요. 그도 그럴 것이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 왔을 때 꽉 잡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포바이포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포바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포바이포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이아이가 지금 강타했어요. 언제요? 씨이에스 이공이사에서 독보적으로요. 그래서 K스타트업 날았다는 표현이 나올 정도죠. 특히 씨이에스 관련해서 지금 이공이사 혁신상도 받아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차후에 여러분들 이번 정말 성공적으로 성황리에 끝났는데 또 오는 또 이월 말에도 뭐가 계획되어 있냐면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의 뭐가 열려요? 모바일 전시회. 이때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자, 이공이사에도 동일하게 또 스타트업 전문관, 자, 또 전시장이 열린다고 합니다. 자, 지금 워낙 에이아이가 지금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또 K스타트업 덩달아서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인 거죠.
특히 엔터 관련 중에는 포바이포 종목이요. 전 거래일 대비했을 때 크게 상승했잖아, 오늘요. 주가 상승률 또한 여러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그만큼 지금 엔터주로서 독보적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이 자, 금리도 올라가고 물가도 올라가고 환율까지도 여기에 또 여러 변수가 작용하다 보니까 사실 올라도 불안한 거죠. 자칫 흔들릴 수도 있고 마음이요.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여기서 내가 팔고 가야 되는 것인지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어차피 정보 무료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자, 정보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포바라고 문자 남겨놓으세요. 여러분 빠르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런 자료 공유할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특히나 왜 이렇게 정보 중요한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 정보가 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그럼 볼게 뉴스 기사 아니면 아니면 차트가 전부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서요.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또 시간에 상한가를 간 자리죠. 더 크게 갈 수 있는데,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 더 크게 우상향으로 치고 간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확실히 기회는요, 잡아가는 게 맞습니다. 특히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돈도 큼지막하게 누를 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면서 더 크게 올라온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뭐 때문에요? 바로 이 긴급 정보 때문에요. 이게 여러분 금세 끝난 것처럼 보이죠? 아닙니다. 다시 한번 확실히 추세를 잡아주면서 바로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좀 다음 주 월요일 당연히 올라가죠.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확실히 추세를 잡고 갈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확실히 어느 시점에 또 어느 타이밍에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불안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 선택과 결국은 뭐예요? 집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악재 제가 공유해 드릴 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포바이포 문제 정보는 무료니까 여러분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포바라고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빠른 선택을 통해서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과 그리고 추가적인 구간 구간에서의 피드백까지 알려드리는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좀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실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괜찮으니까요. 이런 편한 시간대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문자도 확인한 대로 자세하게 또 답변도 드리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대박나는 또 한 해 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드리려고 또 특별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일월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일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다섯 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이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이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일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텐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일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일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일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